네, 안녕하십니까, 원쯔입니다. 오늘 신캐가 나왔죠? 네. 아, 소리 너무 큰가? 네, 신캐가 나왔는데요. 오늘 드디어 극의, 정말 많은 분들이 기다리시는 극의가 나왔고요. 어, 사실 좀 이번에 제가 아침에 좀 달렸어요. 아침에 딱 두 사이클 확정권 두 장치까지 좀 뽑아봤고, 어, 저는 일단 뽑았을 때는 극의는 먹긴 했어요. 명함 한 장 얻었고요. 일단 오늘 아침에 딱 나, 오늘 낮이죠? 낮에 나오자마자 좀 뽑아서 포? 걔 삼성의 디스포인가? 네, 얘 명함 닦고 극의 이렇게 딱 나왔습니다. 지금 뭐 딱 키우지도 않았어요. 나왔고, 근데 저는 이제 정말 지렌이 어, 물건이라고 솔직히 생각하거든요. 징조는 뭐 간지, 성능 뭐 다 좋은 건 알겠는데, 저는 정말 이 지렌, 지렌이 정말 물건이라고 생각해서 지렌을 한번 조금 먹고 싶어서 달려보려고 생각하고 있고요. 음, 네. 그리고 저는 아, 이번 업데이트는 참 신경 많이 쓴 것 같아요, 솔직히. 그 이 뽑기 음악도 바뀌고, 이거는 처음인 것 같거든요, 제 기억에. 음악도 좀 바뀐 것 같고, 바뀌고 뭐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이 주는 거 호구? 호구 티켓 이게 사백 장이나 됐는데 한번 뽑아봤고, 여기서는 사실 저는 깔끔해요, 원하는 게. 뭐 다른 건 다 명함 이상 있고, 이 친구, 이 손오공 얘 별이 좀 낮고, 이 초사이언 손오공 포, 풀파워 손오공 얘도 별이 낮아요. 낮고, 이 파란색 손오공도 별 낮았고, 얘는 없어요. 변지트는 아직도 없습니다. 저는 이렇게 많이 보석을 썼는데 아직도 없어서 얘는 정말 갖고 싶고요. 그 외에는 솔직히 별 볼 일 없어요. 별 볼 일 없고 쭉쭉쭉쭉 내려가서 오히려 이엑스 쪽에 먹고 싶은 게 좀 많습니다. 이엑스에 어, 이 친구도 없었던 것 같아요. 그레이트 사이어맨 이 호 없었고, 그다음에 이엑스에 어딨냐? 아, 참 더럽게 많네요 진짜. 다 관심 없고요. 어, 이엑스 이 오지터 없어요 저. 얘 먹고 싶고, 어, 얘도 별이 낮았던 것 같고, 이 셀. 사실 이엑스가 오히려 별들을 올리기가 힘들어서 차라리 저는 좀 쓸모있는 이엑스들이 좀 나왔으면 좋겠어요. 솔직한 제 심정은. 네, 어차피 쓸모도 없는 에스피 먹느니 그걸 먹고 싶은 걸 어차피 레전더리 피니시도 안 나오는 것 같으니까.
이거는 실시간으로 하면 너무 지루해요. 저도 지루하고 보시는 분도 지루하니까 일단 한번 저는 지렌 극의, 극의는 일단 육성 정도 노리고 싶어요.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물로 한번 요걸로 한번 간 봐볼까요? 오, 로딩 떴네. 변지트 나왔으면 좋겠다 진짜. 변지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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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지트야 제발. 아이씨. 아, 아직 어차피 저는 이, 이엑스도 오지터랑 이엑스도 좀 괜찮은 게 많기 때문에 뭐 이엑스도 나쁘지 않아요. 오지터? 아이씨. 오지터? 아이씨. 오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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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터. <laughs> 아, 진짜 안 나오죠. 오지터, 오지터. 아, 참 나가리죠? 왜? 아, 얘가 얘 이엑스 오지터? 왜, 왜, 왜 로딩이 뜬 거야? Downloading 왜 뜬 거지? 네, 재물 한번 바쳤으니까 한번 극의 또는 지렌 갑니다. 아, 나왔으면 좋겠네요. 저는 이제 downloading 나오면 거의 지렌이에요. 아, 괜찮습니다. 아, 이거 완전 망이죠? 음, 완전 망인 것 같은데? 이거 뭐 무승부면은 그냥 스킵할게요. 뭐 의미 없을 것 같습니다. <laughs> 개망이야? 아씨, 완전 망이죠. 자, 음, 이거 취소는 그냥 아무 이유 없이 하는 거예요. 그냥 뭐 마치 밀당, 반다이, 반다이와의 그 밀당 하는 것 마냥 살짝 그냥 들락날. 어, 다운로드 떴다. 어, 지렌인가? 어, 전 지렌 진짜 먹고 싶어요. 제가 노란색 멀파도 많이 있기 때문에 전 지렌 나오면 바로 달립니다. 아씨, 뭐야. 아, 우이스인가? 여러분, 우이스 각이죠? 어, 글씨도 작아. 아씨, 우이스인가? 제발 우이스! 차라리 우이스! 터지고 우이스! 우이스! <laughs> 삼, 세 번째, 네 번째, 히어로만. 어, 오, 나왔다! 지렌이야? 아, 무슨 히트야. 히트다, 히트 진짜. <laughs> 황당하네요 진짜. 아, 무슨 히트가 나와 여기서. 어, 기운 빠지네. 아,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laughs> 아, 히트 괜찮아요. 아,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아마 저 뚱보 때문에 아마, 아마도 뚱보 때문에 downloading이 떴던 것 같아요. 제, 제 생각엔. Downloading. Downloading. 아, 또 개망이야? 아, 진짜 욕 나오죠. 아, 또 글씨가 작아 또. 아, 진짜 개빡치네. 우이스, 우이스, 슈, 우이스. 망이죠 뭐 이거 씨. <laughs> 토포인가? 얘만 나오네. 아, 근데 어, 토포 써보신 분 계신지 모르겠는데 저는 얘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일단 부활이 처음으로 이십 퍼센트가 아니라 삼십 퍼센트가 달려가지고 나 모든 파티원 체력 회복도 있고 전 솔직히 얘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진짜로 얘는 좀 괜찮은 것 같고, 음, 하지만 좀 아쉽죠. 그건 어쩔 수 없어요. 제발 극의, 극의 아니면 지렌. Nice. Downloading, downloading. 이번 지렌이다. 진짜 지, 진짜 지렌이다 이번 거. 어, 어, 이거, 이거는 일단 에스피는 나오죠. 아, 근데 얘가 왜 나와? 트랭크스가 칼이 나오지 차라리. 아, 제발 지렌, 제발 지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제발 지렌. 아, 얘가 있었구나. <laughs> 아, 얘가 있었어. 아, 저는 솔직히 별로 안 쓸 것 같아요. 네. 어, 또 하나 있다. 지렌. 아씨. <laughs> 아, 신캐 같던데 왜 기분이 안 좋냐. 아, 참. 뭐 어쨌든 뭐 신캐니까, 네, 새로 먹은 거니까 나쁘지 않죠. 얘 뭐지? 손가인가? 버프가? 손가구나. 육성이면 타사공? 어, 나쁘지 않네요. 나쁘지 않네. 어, 딱 나쁘지 않다 수준? 나쁘지 않다. 자, 갑니다. 이 제가 이거 뽑기 할 때 취소를 자꾸 누르는 이유는 그거예요. 약간 가위바위보 할 때 가위바위보 보슬 약간 이런 것처럼 밀당. 약간 습관인 것 같아요. 습관인 거고 아무 의미 없습니다. 아, 조사에 변신했고요.
어, 또 그셔 작아? 아, 왜 이래 오늘? 아, 또야? 우이스 나와야지 이번엔. 어, 뭐야, 왜 이래? 아, 이번에 저 제접 한번 할게요. 이거 진짜 아닌 것 같아요. 진짜 제접 한번 할게요. 어, 계속 익스만 나와? 어, 프리저라도 나와라 그럼. 차라리 이럴 거면 새로 나온 프리저라도. 새로 나온 프리저. 와, 진짜 심각하다. 진짜 심각하다. 심각해. 음, 진짜 심각하다. 저 한번 딱 제접 한번 해볼게요. 진짜 짜증나네. 아, 뽑기는 어, 확정권 하나 나왔네. 네, 한 번만 제접 한번 하겠습니다. 타이틀 돌아가기. 오! 밑에 극이 떴죠? 어, 밑에 극이네. 이거 느낌 좋네. 아, 느낌 좋아요. 바로 이거 딴짓 안하고 바로 뽑기 한번 바로 달려볼게요. 어, 네. 제발. Downloading. 아, 아, 지렌이 진짜 안 나오네. 오! 이러면은 두 장이었나? 에스피 두 장 확정이었나 이게? 아, 일단 뭐 느낌이 나쁘진 않네요. 근데 이 상태면은 브로리는 안 변하죠? 어, 빨간색이 글씨도 크고 좋아요. 느낌 좋아요. 이번에 진짜 느낌 좋다. 이거 진짜 느낌 좋다. 이번에 극의 하나 나왔으면 좋겠다. 어차피 지렌이 안 난다면 극의. 어? 바로! 제발! 아, 이게 돼지 새끼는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아, 저 돼지 새끼 진짜 너무 많이 나오네. 아, 제발 극의! 아니, 이 히트. <laughs> 아, 웃음밖에 안 나오네요. 도포 좋니? 타사방. 하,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가겠습니다. 극이나 지렌. 저는 극이나 지렌. 나, 아, 다운로드 나왔다. 아, 이번에 나왔다. 진짜 나왔다. 이번에 지렌이다. 아, 드디어 나왔네요, 지렌. 이번에 나왔죠? 이번에 브로리 연출 나오면서 바로 지렌. 아, 또 허공이야.
어, 초산 변신했고요. 최대한 땡겼다가 제발. 아, 이거 우이스인가? 차라리 우이스로 나와라. 우이스. 어, 우이스도 아니야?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여덟 번째, 아홉 번째, 열 번째. 변신해라. 아니, 왜 다운로드 뜬 거야? 어, 약 올리는 거 장난 없네요. <laughs> Downloading. 어, 고문 장난 아니네. 희망 고문. 어, 또 세 개야? 아, 그래. 이렇게 치고라도, 치고 받고라도 좀 해라 좀, 씨. 브로리. 아, 안 나왔죠. 아, 너무 운이 없다 오늘. 여섯 번째죠? 방금 이엑스 브로리언, 뭐냐, 데브라 신캐였네요 저한테는. 아, 이거 망이네. 아, 느낌 안 좋네요. 얘 뭐지? 아, 얘 빨빨초나 뭐 그런 건가 보다. <laughs> 어, 일단 이거 한번 할게요. 이걸로 약간 재물, 재물 한번 바치고, 음, downloading 의미 없죠. 지금 저한테 완전 희망 고문이에요. 지금 downloading 썼는데, 어, 뭐야, 뭐, 뜨지도 않네. 아, 씨, 여기서 또 에스피 또 잘 나와요. 또 필요도 없는 건 더럽게 잘 나와요 진짜. 아, 진짜 씨. Downloading도 안 나왔죠 이번엔. 뭐 쥐뿔 없었다는 거예요. 하, 구마베 나오고 한번 갈까요? 이번에도 안 나오면 저 한번 제접 한번 하겠습니다. 시원하게. 어, downloading. 진짜 downloading. 이번에 진짜 지렌. 아, 한 개야 또? 아, 불안하냐.
어, 또 허공이야? 아, 제접해야겠다. 어, 빨간색 글씨. 브로리. 아, 그 낮에 했을 때는 제가 육천 개 정도 써서 빡공 하나, 그 다음에 녹색 블루 베지터 두 마리, 두 명, 그 다음에 징조 하나 이렇게 먹고 토포 먹고 나머지는 뭐 히트 이딴 거 안 나왔었거든요? 말하자마자 히트 나오네. 아, <laughs> 말하자마자 히트 나오네요. 이거 downloading은 히트였네요. 네, 다운로드 히트였던 것 같고 기운 빠지죠. 히트는 뭐야? 히트는 뭐지? 음, 이거 하나만 더 하면은 확정권 두 번 할 수 있는 거죠? 맞네. 한 번만 하고 그러면 확정 한번 하고 올게요. 확정 두 장, 두 장 쓰고. 아, 또 재수가 없네 오늘 밤엔. 포드 다섯 개 내려왔고. 어? 어? 이거 괜찮다. 아, 근데 또 토포나 또 걔네들 나오는 거 아니야? 그 빨간색 옷 쫄쫄이 빨간색 타이즈들? 아씨, 빨간 타이즈 나오는 거 아니야? 하나, 둘, 아, 크리님 꺼지고, 셋, 아, 기뉴 꺼지고, 아, 야무치가. 아, 심호흡 좀 하고요. 아, 왜 안 나와? 모널로 이렇게 질질 끄는 거야? 와, 충격적이다. 아, 뭐야. 어, 지금 나왔다. 어, 방금 downloading 떴었나? 바, 방금 downloading 떴었어요, 저? 기억이 안 나네. 아, 재수가 오지게 없네요. 몇 개 만에 먹은 거냐? 일단 이번 신캐 다 먹었네요, 먹기는. 이번 신캐 육천 개에 한 육천 개, 한 만 이천 개 일단 다 먹은 것 같네요. 아, 진짜 짜증난다. 일단 확정권으로 그럼 이제 남은 거는 이게, 이게 그냥 일반 에스피는 사실 멀파로 올릴 수 있기 때문에 이제는 극이가 나오는 게 베스트입니다. 이제 다른 것보다 극이가 나와야 돼요. 네, 극이 나오게 제발. 어, 파란 배경 설산 브로리 나올 각이죠. 브로리 나올 각이에요. 어? 브로리는 개뿔하고 바로 보도 튀어나오네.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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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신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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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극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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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은 머리 둘 다 검은 머리잖아. 극이. 하, 디스포 디스포.
아, 근데 진짜 토포랑 디스포 너무 멋없지 않아요? 솔직히 이 주년 때 그 빡트나 자마스 이런 애들은 좀 그래도 막 기분 나쁘진 않았는데, 아, 얘 솔직히 좀 기분 나쁜 것 같아요. 얘들 토포랑 디스포는 좀 별론 것 같아요 진짜. 아, 이번에 극이네요. 극이. 음, Downloading. 아, 우주 극이다. 어, 극이다. 이거 진짜 극이다. 이거 극이 아니면 지렌이다 이거 진짜. 이거, 이거 극이 아니면 지렌 아니에요? 아닌가? 너무 제가 설레발인가요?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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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눈 감고 목소리만. 아, 지렌. 아, 그래 그래. 지렌까지는 참 참을만하다. 아, 지렌까지 참을만하죠. 아, 지렌까지 참을만해요. 어, 좋아 좋아 좋아. 아, 여기까지 괜찮아요. 얘가 뭐였지? 라이벌 우주랑 뭐였죠? 아, 강력한 적. 아, 얘는 좋은 것 같아요. 진짜 지렌은 좋은 것 같기 때문에 지렌 괜찮고요. 지렌은 아주 좋은 것 같고, 음, 저 쓸데없는 티켓은 자꾸 왜 주지? 일단은 저 천오백 개도 뽑을게요. 저는 이번에 징조를 한 육성? 정도까지 만들고 싶은데 사성이나 육성? 아, 뭐 일단 언제까지냐? 일월 십이일. 아, 새해까지야? 내년, 내년까지야 이거? 왜 이렇게 길게 해? 일월 십이일까지? 이 중간에 무조건 나올 텐데 연말에. 이거 저는 사실 드래곤볼 폭렬격전도 같이 하거든요. 그건 뭐 방송 할 깜냥이 제가 안 돼서 방송까지는 안 하는데 저 그것도 전설은 다 있어요. 근데 제가 감히 한번 소설을 써보자면 여태까지 드래곤볼 레전즈랑 폭렬격전은 대형 이벤트 때는 캐릭터가 똑같았어요. 대형 이벤트, 이벤트 때는. 근데 폭렬격전에서는 블랙 프라이데이는 챙긴 적이 거의 없거든요. 근데 이거는 블랙 프라이데이를 챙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얘네들은 블랙 프라이데이, 프라이데이용이고 연말에 드래곤볼 도칸 배틀에서는 초사이어인 포 오지터가 나와요. 초사이어인 포 오지터가. 엄청난 대형 이벤트인데 제 생각엔 그래서 아마도 드래곤볼 레전즈에서도 초사이어인 포 오지터가 나오지 않을까 라고 예상은 솔직히 하고 있어요. 네. 이거는 아 진짜 여기서는 제가 오지터, 그 이엑스 오지터 꼭 먹고 싶은데 벤지트랑. 자, 일단 천오백 개 마지막이네요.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제발. 제발 극의. 이번에 진짜 극의 나와라. 진짜 이번에 극의 나와라. 이번에 진짜 극의 나와라. 아, 로딩이 이제 downloading은 의미 없어졌죠. 다섯 개 포드. 아, 이번에 기분 좋게 딱 브롤이 나오면서 멋있게 딱 <laughs> 또 쳐맞아요. 또. 또 글씨도 작죠. 아, 마지막 이렇게 끝낸다고? 이렇게 끝낸다고 마지막을? 아씨. 네, 화려하게 끝냈네요. 네. 어... 어... 약간 충격이 크네요. 이건 한번 뽑아볼까? 단뽑으로? 이건 뭐 레전더리 피니시 나오면 대박이죠. 아니, 망이죠. 아, 일단 이게 기간이 엄청나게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저는 일단 좀 모으면 한 번씩 더 한번 써볼 거고요. 좀 뽑아볼 거고요. 어찌됐건 일단은 이번에 나온 캐릭터는 다 먹었네요. 음, 대충 정리를 해보자면 요놈 먹었고, 요놈, 요놈, 요놈 네 명 다 먹었네요. 네 명 다 먹었고, 음, 이엑스 이번에 프리저는 아직 못 먹은 것 같고요. 네, 얘 빼고 이 세 명 재밌을 것 같네요. 이렇게 세 명. 이렇게 세 명이 딱 봐도 조합이 좀 괜찮아 보이고요. 음, 괜찮아 보이고, 일단 모험이라도 좀 보내놓을까요? 뭐 저장할 필요 없죠. 한번 덱을 제가 고민 좀 해볼게, 해볼게요. 재밌는 덱 뭐 있나 한번 고민 좀 해보고, 저 확정권 하나까지만 더 해볼까? 몇 장이지? 한 장. 한 장이면은 내가 몇 장을 해야 되냐? 두 장, 세 장, 네 장, 두 장, 세 장, 네 장, 삼천 개가 더 있어야 되네. 음, 어, 삼천 개, 삼천 개. 아, 근데 이게 기간이 아직 많이 남아서 솔직히 무리를 할 필요가 없다라는 게 제 생각이거든요, 솔직히. 그리고 제 기억에 맞으면 그거 있을 거예요. 그거. 그, 이거 아마 줄 텐데. 확정권 역시 주죠. 어, 주기 때문에, 이것도 몇 장 주기 때문에 사실 그렇게 무리를 첫날부터 달릴 필요는 솔직히 없을 것 같아요.
음, 네, 그래서 일단은 오늘 뽑기는 여기까지만 할 거고요. 덱은 일단 제가 아직 키워놓은 게 없어서 재밌는 덱을 보여드리긴 좀 힘들 것 같고, 한번 제가 고민을 해서 재밌는 덱 한번 고민을 해서 한번 방송을 다시 좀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 봐주신 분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음, 일단 오늘 뽑기 제가 한번 감히 분석을 한번 해보자면, 일단은 그 이번 징조는 사실 점점 드래곤볼 레전즈가 이래저래 평이 좀 안 좋아지면서 좀 점점 고인물 게임이 되고 있잖아요. 진입장벽이 사실 좀 높아졌어요. 그래서 이 자동 회피라는 새로운 컨셉을 지닌 캐릭터를 줌으로써 약간 신규 유저, 그 방송에서도 대놓고 얘기했잖아요. 조금 초보자분들이 쓰기 좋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아마 신규 유저분들이 어떤 조금 기존 유저랑 할 때 변수 창출을 해줄 수 있는 그런 아주 새로운 신박한 컨셉의 캐릭터를 내준 것 같고요. 사실 기존에 조금 실력이 좀 좋으신 분들, 계속 쭉 하시던 분들은 제 생각엔 지렌이 더 좋아요. 지렌이. 예. 얘는 뭐 일단 중복 불가 이 스탯이 붙어있는 캐릭터는 그 뭐냐 중복 불가 이 능력이 붙어있는 애들은 나쁜 애가 하나도 없었어요. 예. 말도 안 되는 사기도 너무 좋고 다 해체 불가야. 다 해체 불가. 다 해체 불가, 해체 불가, 해체 불가, 해체 불가, 뭐 다 해체 불가기 때문에 거기다가 뭐 그 커버 체인지에서 타격 같은 경우는 끊어주지. 저게 커버 체인지 사용하면 또 뭔가 무력화 시키지. 뭐 얘가 좋아요, 제가 봤을 땐 솔직히 얘가 물건이고요. 음, 근데 다 사격 아머 달려있지. 다 사격 아머 달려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땐 얘가 진짜 물건이고, 아, 뭐야, 얘는 진짜 부활, 새로운 류의 부활이고 전체 회복 달려있고 딱 탱커 역할이고, 얘는 뭐냐? 음, 어, 얘도 괜찮네. 딱 그 지렌한테 서포트 해주기 되게 좋네요. 어, 뭐 타격가치 적중하면은 카드가 생겨? 아, 두 번? 어, 엄청 좋네 얘도. 얘는 딱 컨셉 자체가 레드랑 라이벌 우주라는 거 보니까 빨빨초로 해가지고 또 재밌는 덱 한번 해볼 수 있겠네요. 음, 빨빨초 덱 한번 할 수 있을 것 같고, 어, 이래저래 좀 재밌는 덱들이 조금 머릿속에 스쳐 지나가는데 제가 한번 좀 일단 육성부터 좀 하고요. 육성을 좀 해서 한번 좀 재미난 컨셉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그 뽑기 이번에 다들 적은 그 시결로 좀 원하시는 캐릭터들 뽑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